안녕하세요. 팔월 십일일 띠별 별자리 MBTI 조합으로 보는 따뜻한 하루 운세 함께 확인해볼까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쥐띠 양자리 ENFP. 오늘은 에너지 넘치지만 너무 앞서가기보다 현실 감각 유지가 관건. 소띠 황소자리 아이에스에프제이. 열정과 끈기는 좋지만 융통성을 발휘하면 더 큰 성과가 있어요. 범띠 쌍둥이 자리 이엔티피. 오늘은 열정이 넘치지만 조급함을 내려놓는 여유가 필요해요. 토끼띠 게자리 아이엔에프제이. 과감함에 배려를 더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용띠 사자자리 이에스에프피. 오늘은 자신감 넘치지만 겸손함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뱀띠 처녀자리 아이에스티제이. 지혜로운 판단력이 빛을 발하니 성급함을 피하면 더 좋겠어요. 말띠 천칭자리 이엔에프제이. 하고 싶은 일이 많아도 하나씩 끝까지 해내는 끈기가 필요한 날입니다. 양띠 전갈자리 아이엔티제이. 섬세한 마음에 자신감을 더하면 못 이룰 것이 없어요. 원숭이띠 사수자리 아이엔에프피. 아이디어가 넘치지만 한 가지에 집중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어요. 닭띠 염소자리 이에스티제이. 오늘은 꼼꼼함이 돋보이지만 작은 실수는 너그럽게 넘어가는 여유도 필요해요. 개띠 물병자리 아이엔티피. 주변을 돕는 따뜻한 마음이 빛나지만 자신을 돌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돼지띠 물고기자리 아이엔에프피. 여유롭게 즐기되 해야 할 일은 미루지 않는 게 좋겠어요. 오늘의 운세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